네, 천천히 가고 있고 앞에 보행자가 있네요. 어머, 아이고, 위험합니다. 지금 앞에 걸어가던 사람이 뛰어가서 이제 좀 시야가 넓어져서 속도를 좀 냈는데 이렇게 자전거와 부딪혔습니다. 요거 좀 누가 잘못했는지 굉장히 좀 애매하네요. 과실 비율, 블랙박스 과실과 상대방 측 과실 어느 정도 될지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전거가 갑자기 뛰어 들어오긴 했습니다. 이게 보기가 참 난감했던 상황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차량 과실이 더 많은 건지 자, 어떻게 써주셨을까요? 고 변호사님부터 좀 보도록 할까요? 화이트보드 보여주시고 블랙박스 과실이 60, 상대방 과실이 40이다. 60대 40 써주셨고요. 박 변호사님은 블랙박스 과실이 30, 상대방 과실이 70이다.
네.
두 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 상반된 의견을 주셨습니다. 과실 비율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일단은 블랙박스 측 잘못이 더 많다 적다 좀 의견이 갈렸는데 박 변호사님은 블랙박스 과실이 더 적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랬습니다.
더 적다고.
네.
예, 이유를 좀 들어볼까요?
아, 확인하시네요. <laughs> 이 시간만 되면 상당히 좀 어려운 시간이기도 하고, 와, 소신 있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어요.
<laughs> 네. 너무 어렵습니다, 사실은.
아까 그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지금 차량이 그 앞에 계신 보행자분 때문에 천천히 가다가 여기서 지나가다가 자전거가 보행 횡단보도를 자전거를 탄 상태로 빠르게 달아오거든요.
예. 네. 천천히 가다가. 아, 예.
근데 아까 처음에 보면 사실 이제 블랙박스 차량에서도 횡단보도 그 밑에서 약간 일시 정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서행을 해서 지나간 과실이 있어요.
네.
그리고 블랙박스 오른쪽을 보면 그 차량이 그 화물 차량이 주차돼 있거든요.
네. 주차돼 있는 거요? 예.
이 주차의 끝을 보면 횡단보도 바로 뒤에요.
아,
그리고 저기 이제 벽이 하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천천히 가서 거의 횡단보도 끝자락에서 자전거가 왔는데 자전거는 거의 속도를 안 줄인 것 같아요.
네. 안 줄였어요.
그리고 앞만 보고 갔는데 이 횡단보도 보행할 때는 자전거의 경우에는 끌고 가야 됩니다.
맞아요. 예.
내려서.
아, 그렇군요.
그래야 보행자로 취급이 돼서 자동차 대 보행자 사고가 되는데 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횡단보도의 경우에는 자전거를 내리고 끌고 가야 돼요.
예. 네.
그렇지 않으면 보행자로 취급되지 않고 자전거 대 자동차로 취급이 됩니다.
음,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자전거와 자동차에 있어서 사고가 나게 되면 자전거의 경우에는 어떤 조향이라든지 이런 불분명함 때문에 오히려 자동차의 과실을 좀 많이 잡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요 판단을 할 때 좀 주안점을 잡았던 건 물론 5대5나 6대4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이 블랙박스 차량이 서행을 하다가 물론 일시정지를 하지 않았던 과실이 있고요.
네.
근데 그 이후로 횡단보도 T자형이죠.
예.
이제 대로변을 가려고 할 때 횡단보도를 천천히 갔단 말이죠.
그쵸. 네.
거의 끝자락에서 갔는데 이때는 지금 운전자의 경우에는 저쪽에서 양쪽에서 보행자는 없었고 거의 없었죠.
네.
보행자는 없었고 천천히 갔는데 자전거가 앞만 보고 줄이지 않고 그냥 가다가 들이받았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죠.
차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 예.
그리고 자전거가 과연 물론 이제 블랙박스에서 보는 영상, 저 반대편에서 또 만약에 CCTV가 있다고 보는 영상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튀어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자전거도 보행자 도로에서 나온단 말이죠.
아. 네네네.
이 시점에서는 자전거가 볼 수 있었어요. 자동차를.
아, 예.
근데 속도를 전혀 줄이지 않고 지나간 점을 봐서 자전거의 전방주시 의무라든지 서행의무 위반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크지 않았나.
아. 음.
물론 일반 도로에서 차량이 과속을 해서 자전거를 했을 경우에는 차량의 과실을 좀 많이 잡아요. 근데 저는 이 상황은 좀 달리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자전거의 과실 한 70을 잡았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좀 반대 의견이 나와서 우리 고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박 변호사님과 반대로 블랙박스 차량 과실이 조금 더 많다라고 해주셨는데 그럼 이유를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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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아까 그 화면을 잠깐 보시면요.
예.
예. 그 차도랑 지금 이면도로가 이제 만나는 그런 이제 T자형 그 교차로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하려는데 사실 이제 차가 속도를 여기 횡단보도에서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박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천천히 가기는 했지만 더 속도를 줄이거나 아니면은 정지를 해서 오른쪽 방향도 봤었어야 돼요.
예. 네.
왜냐하면 오른쪽 방향에서 보행자가 올 수도 있고 뭐 방금 뭐 보행자든 아니면 자전거는 뭐 타서 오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달려오는 자전거나 아니면 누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오른쪽도 체크를 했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아마 우회전하려고 그 왼쪽에 이제 오는 차들 신경 쓰다가 오른쪽 못 보신 것 같아요.
음.
블랙박스 차량에서.
네.
이거 개인적인 의견이기는 하지만, 네, 그래서 못 보고 이제 속력을 조금 내려다가 이제 자전거를 미처 발견을 못하고 이제 부딪힌 그런 상황으로 저희가 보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일단은 이런 경우에는 차량의 과실이 조금 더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고 변호사님 의견으로는 예.
네네, 왜냐하면은 이런 경우에서 이제 사실 이제 잠깐만 봤으면 이 자전거가 빨리 오고 있었기 때문에 잠깐만 0.1초라도 체크를 했으면 자전거 오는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오른쪽에 그 차량이 이제 막고 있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막고 있었던 그 부분에서는 사실 정지선에서는 이제 안 보이는 게 맞는데, 예, 차량을 지나자마자 오른쪽을 확인할 수 있는 곳에선 사실 확인을 했었으면 바로 볼 수 있었을 상황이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맞아요. 아, 예.
그래서 이런 과실이 조금 더 있고, 그리고 사실은 이제 자동차가 자전거랑 이렇게 할 때는 이제 그 위험성이, 그 가해 위험성이 현저히 이제 자전거가 낮잖아요. 차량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자동차의 과실이 좀 더 큰 것으로 보이고, 또 한편으로 이제 그러면 왜 이 자전거 탑승자의 과실이 40%가 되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그 말씀하신 것처럼 횡단보도에서는 원래 이제 내려서 얘가 그 자전거를 끌고 걸어가셨어야 됩니다.
네. 예. 예. 걸어가야 되는데. 예.
근데 이걸 이제 타고 그냥 지나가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판례에서 한 15%에서 20% 정도 이제 그 자전거 탑승자의 그 과실 인정을 하고 있는데, 그 여기에선 또 거기다 더해서 속도를 전혀 줄이지 않고 빠른 속도로 달려왔고, 그리고 이런 경우에 사실 왼쪽을 본인도 확인을 했었어야 되는데 속도 줄이지 않고 왼쪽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차량과 부딪혔기 때문에 한 40% 정도의 과실 인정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예.
네.
그렇군요. 두 분이 의견이 살짝은 좀 다른데, 뭐, 예.
네, 살짝 또 반론을 잠깐만.
네네네.
<laughs> 약간 말씀을, 저도 이제 운전을 하고 자전거도 이제 타고 있는데, 예, 자전거도 예전에 탔을 때 보면 지금 저 자전거 운전자분은 전혀 보지 않았어요.
<laughs> 예. 그렇군요. 예.
주위를.
아, 좌우를 아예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았어요.
예.
되게 속도를 빨리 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봤을 때 물론 자동차에 대한 책임이 일반적인 법리상 좀 오히려 더 조향이나 이런 부분에 편하기 때문에 하지 않을까 싶은데, 운전자가 약간 속도를 내다가 본단 말이죠.
네. 네.
보는데 이제 브레이크를 밟으려고 하는데 그냥 와서 받았어요. 거의 받은 느낌이 더 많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어, 예.
그리고 만약에 자전거가 도로에서 저렇게 할 때 좀 더 속도를 줄여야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제가 아까 이제 자전거 운전자의 과실이 좀 많다.
네.
이례적일 수는 있지만 저렇게 판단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고 변호사님 또, 네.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자전거 운전하시는 분이나
그쵸, 그쵸.
네네네, 맞습니다.
자전거 운전분은 사고 나면 정말 중상입니다.
크게
예.
네네네,
다치잖아요.
저도 자전거를 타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네네네네.
네. 또 자전거 또 타보신 입장에서 또 말씀을 또 추가를 해주셨는데 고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네네. 네, 저도 물론 자전거를 탑니다. <laughs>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똑같으시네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전거를 타는 사람 입장에서 또 이제 생각을 해봤고, 자동차를 이제 운전을 하니까, 예, 이제 입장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이제 자전거를 타면서 이렇게 골목이 있을 때 좀 이렇게 왼쪽을 체크를 못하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고, 예, 그리고 이렇게 뭐 내려서 이렇게 잘 달리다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횡단보도 지나고 또 가고, 이게 큰 도로에서는 그런 게 조금 잘 지켜지는데 이런 도로에서는 사실 잘 지켜지지 않는 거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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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예, 근데 어쨌든 자전거에 탄 사람의 과실이 매우 이제 높게 이제 생각이 들긴 하지만 왜 더 자동차의 과실이 높으냐면 사실 이런 이게 횡단보도잖아요.
예. 네.
횡단보도라는 건 언제든지 어린이든 예, 아니면은 자전거든 이렇게 언제든 요즘엔 또 킥보드도 많이 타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전동 킥보드 그런 게 언제든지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로서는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더 기울여야 되는 운전자가 조금 더 과실 인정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
네.
두 분의 의견이 팽팽합니다. 10%도 양보를 하지 않으시는데 어쨌든 두 분의 의견은 저희가 보내주신 화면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니까 실제 상황은 그 현지에서 직접 보고 판단한 것과 좀 다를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요즘 날이 풀리면서 자전거 진짜 많이 두 분도 타신다고 했는데 많이 타시잖아요. 한강에 가면 요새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난맥이라고 아시나요?
네.
알고 있습니다.
아, 아시는군요.
<laughs> 네네.
저는 처음 알았는데 이제 낮에 맥주 한잔 하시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 하네요. 이 음주 운행 안 되죠, 자전거?
안 되죠, 당연히.
예.
그 저기 여가 생활로 대여를 해서 빌려서 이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있고 MTB 자전거를 동호회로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혼자 타고, 예, 몇 분들 3, 3, 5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당히 운동도 되고 좋습니다.
예. 네. 고가의 자전거. 예.
그래서 멀리까지 갔다가 거기서 식사하면서 반주로 술 한잔 먹고 또 자전거를 이렇게 운전하고 타고 다니시는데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다가 뭐 인라인 스케이트 분들이랑 부딪히든지 아니면 보행자랑 부딪히는지 자전거가 자전거끼리 부딪히는지 자전거랑 또 자동차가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네. 타고, 예. 네.
그런 경우에 도로교통법에서 자전거의 경우에도 음주운전을 하는 경우에는 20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과로에 처하게 됐고요.
예.
만약에 음주 상태에서 교통사고가 일어난 경우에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서 처벌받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관련해서 몇 가지 좀 짚어봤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생방송 법률상담 함께하고 계십니다.